다윗은 한순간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함으로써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다윗은 예루살렘 성막에서 문지기 역할을 하고 있는 인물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역할을 여러 사람에게 맡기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삼십팔 절을 보면 오베데돔이 두 번 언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한 인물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인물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들의 역할이 결코 가볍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성막 문지기의 역할은 오늘날 예배 때 안내하는 역할과 동일합니다. 성막에서의 제사보다는 안전하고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맡겨진 역할이기 때문에 그들이 잘 수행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예배를 위한 가장 최선의 조치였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단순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그 목적을 두지 않았습니다. 제사 가운데, 제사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세부적인 역할을 그들에게 부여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성막에서 드리는 제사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성전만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기브온 산당에 남겨지, 산당에서도 동일한 이 역할을 부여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다윗의, 다윗의 이 같은 행동은 자신의 신앙이 언약궤에만 한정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막이 존재하는 곳에서 하나님께 충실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산당에서도 동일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 그곳에 있는 이들에게 그 역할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기브온 산당을 담당한 새로운 인물로 제사장 사독을 택하고 그를 주축으로 기브온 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산당에 필요한 역할들은 예루살렘의 성막에서의 역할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 역할을 감당할 인물들을 소개하면서 기브온 산당에서도 동일하게 풍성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잘 갖춰진 체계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했던 그 다윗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진실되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형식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만 성실히 드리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이 생겨나곤 하는데요. 다윗은 그러한 현실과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예배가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결코 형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또 함께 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다윗이 세부적인 역할을 준 것 또한 혼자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각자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때 풍성한 은혜가 넘쳐난다라는 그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윗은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또 세부적으로 준비했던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다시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예배가 또 끝난 끝이 아니다라는 그 사실도 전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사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아멘. 다윗은 예배 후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나요? 예배로 받은 은혜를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나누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 이 말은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도 흘려 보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기 혼자 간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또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이었습니다. 자신을 위한 신앙이 아닌 다른 사람을 생각할 줄 아는 신앙, 이 신앙이야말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다윗의 신앙의 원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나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전하며 또 나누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신앙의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다윗의 신앙의 원리를 생각하면서 예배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해 주어지는 은혜를 나 혼자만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나누고 직장 동료와 나누고 주변 지인들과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노력하고, 또 나를 통하여서 연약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오는 예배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러한 노력과 수고와 헌신을 통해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와 그 예배를 통해 회복되어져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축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봅니다. 다윗이 가졌던 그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거하며 살아갈 때 나 혼자 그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잘 지켜 행하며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누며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연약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러한 수고와 헌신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영혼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러한 노력으로 또 많은 영혼들 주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또 신앙인으로서 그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는 그러한 날이 올 수 있게 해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당되어지는 귀한 사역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